요즘 퍼스널 컬러에 이어서 골격에 대한 그리고 나의 체형에 대한 관심들이 너무 많아지셨잖아요. 영상에 많이 6년 동안 올려왔음에도 불구하고 봐도 봐도 어려워하시는 분들 위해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5분 만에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 골격 싹 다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스트레이트부터 보자면요. 스트레이트는 손이 굉장히 작고 컴팩트합니다. 근육이 있기 때문에 탄탄한 손을 갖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온몸이 단단한, 운동을 안 해도 뭔가 탱탱한, 얼굴이 쉽게 늙거나 처지지 않는 특징을 갖고 있고요. 쇄골 같은 경우에 쇄골 위에 근육이 덮었으니까 드러나지 않고 무릎 같은 경우도 드러나지 않습니다. 엉덩이 같은 경우도 F립으로 hip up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전체적으로 단단한 두께감이 있는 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웨이브 같은 경우는 손을 가늘고 긴 편이고요. 전체적으로 몸이 단단한 근육감이라기보다는 말랑말랑하고 플랫함을 갖고 있습니다. 목도 가늘고 길고요. 어깨도 처져 있는 편이고요. 특히나 미디가 긴 편이기 때문에 몸의 밸런스가 하체에 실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살이 찌면 하체가 더 많이 살이 붙는 그런 유형입니다. 내추럴 골격 같은 경우는요, 손발이 크고 골격감이 발달되어 있고요. 어깨 같은 경우는 직각 어깨 갖고 있고 뼈가 발달해 있으니까 쇄골이라던가 무릎뼈가 많이 드러나고요. 각져 있는 몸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힙의 볼륨감이라기보다는 힙도 약간 평평한 그런 힙을 갖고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 세 분을 비교해 보자면요. 목 길이 보시면은 확실히 스트레이트가 짧고 웨이브가 길죠. 내추럴은 중간 정도 되고요. 어깨 라인 봐주세요. 어깨 라인 두툼한가, 어깨 처져 있는가, 어깨가 일자로 곧게 퍼져 있는가. 그 다음에 중심부를 보셨을 때요. 확실히 스트레이트는 허리가 짧습니다. 웨이브는요, 허리부터 미디까지의 길이가 긴 거. 내추럴 같은 경우는요, 골반이 좀 단단하게 잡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손을 보시면 스트레이트는 손이 굉장히 탄탄하고 웨이브는 얇고 길고요. 내추럴은 울퉁불퉁한 거 보실 수 있어요. 옆모습 같은 경우는 입체감을 보시면 되는데요. 살이 찌고 날씬하고를 떠나서요. 스트레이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입체감이 있는 두툼한, 그래서 원형의 몸을 갖고 있다면 웨이브 같은 경우는 굉장히 플랫한 몸, 내추럴 같은 경우는 탄탄한 몸을 갖고 있습니다. 바스트의 높이가 스트레이트는 높다면 웨이브는 낮고요. 내추럴은 중간 정도 되죠. 힙 모양 보시면은요, 물론 본인의 운동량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지만요. 스트레이트는 F힙에 좀 올라가 붙어 있다면 웨이브 같은 경우는 힙이 옆으로 붙인다면 내추럴 같은 경우는 조금 입체감 없는 그런 힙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기본적으로 각 유형의 전형들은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어려운 거는 이게 섞여 있기 때문인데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나 쇄골도 안 보이고 무릎도 좀 덮여 있고 몸도 탄탄하고 두께감이 있는데 허리도 길고 힙도 밑에 달려, 이런 유형이 제일 많으세요. 허리가 긴 건 웨이브지만 사실은 기본적으로 이런 분들은 스트레이트 골격이거든요. 웨이브 골격에서 좀 헷갈리는 거는 웨이브는 굉장히 허리가 잘록하다라고 했는데 난 몸이 일자거든? 그럴 경우에는요, 골반 때문이에요. 골반이 없기 때문에 허리가 날씬해 보이기보다는 그냥 일자의 몸을 갖고 계시다는 거. 또 헷갈리는 건 내추럴 골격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추럴 골격이 막 모델형이다, 몸에 좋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나는 굉장히 몸이 장방형이야, 골격이 좀 넓은 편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요, 내추럴 W형이라 그래서요, 큰 사각형의 몸의 실루엣을 갖고 있는데 스트레이트하고 차이점은요, 스트레이트는 입체감이 있어서 몸이 둥근 편이라면 내추럴 W 같은 경우는 몸은 플랫하지만 와일드한 그런 몸을 갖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솔루션은 약간 스트레이트랑 비슷할 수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내추럴이기 때문에 원단의 내추럴함, 루즈함, 이제 그런 것들은 같이 살려서 옷을 입으실 수 있습니다. 기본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의 전형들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헷갈리시잖아요. 그래서 바이어에서는요, 9가지 분류로 나눴습니다. 그런데 구분류 또한 모든 예외사항을 커버하는 건 아니라서요. 본질은 골격이 어떻게 되는지, 근육감이 어떤지, 입체감이 어떤지, 상하체 밸런스가 어떤지 요거만 명확하게 아시고 옷의 솔루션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이미지의 파편들, 퍼스널 컬러나 골격이나 얼굴의 이미지, 이런 것들을 다 합한 나의 패션 이미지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하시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앞으로 하나하나씩 풀어드릴 패션 이미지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댓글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